김우중 회장님 사업회의 준비위원장을 맡은 김일순입니다. 김우중 회장님이 하나님 품에 안긴 지 벌써 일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고인께서 우리 곁을 떠나갔지만 아직도 생생히 기억나는 것은 옥포조선소를 살리겠다고 동분서주하던 열정적인 모습입니다. 대우 옥포조선을 살리기 위해 거제도에 상주하면서 경영 정상화를 이루어냈고 백만 평 현장 곳곳을 자전거를 타고 다니던 일하는 엊그제 일인 양 떠오르곤 합니다.
직원들과 가까이 하기 위해서 애쓰고 늘 노사 화합을 강조하던 경영자였습니다. 지구촌 세계 곳곳을 다니면서 선진 기술을 가져와 경쟁력을 높이고 일자리 만들어 국가 경제를 튼튼히 하려는 일념을 가진 선구자이기도 했습니다. 김우중 회장은 우리 세대의 희생으로 다음 세대의 번영을 꿈꾸었습니다. 지구촌을 누비며 세계 경영을 꿈꾼 것을 대한민국 경제 영토를 세계로 넓히는 일이었다고 감히 말할 수 있습니다. 김우중 회장은 청년들에게 세계는 넓고 할 일은 많다는 큰 교훈을 주신 분이기도 합니다. 그토록 갈망했던 세계 경영의 꿈은 제이의 김우중을 만들어 놓으셨기에 반드시 후세들이 이어받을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아직도 그립고 정겹던 그의 목소리가 귓가에 쟁쟁 들려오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고인을 그리워하며 김우중 회장 일주기 추모 행사를 위해 애써주시고 후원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김우중 회장은 나하고는 아주 가까운 친구였습니다. 우리 사문대의 하숙생이기도 했습니다. 여러분들, 그는 갔지만은 우리가 그를 생각하는 데서도 더 열심히 일하고 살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우중 기념사업회 준비위원회 김임순 회장님께서 추모사를 해주셨습니다. 다음은 대우 세계경영연구회 장병주 회장님의 추모사를 박창욱 전무께서 하시겠습니다.
어, 먼저 이 자리에 모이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서울에서 대우 세계경영연구회라는 이름으로 대표해 제가 장병주 회장님 그 추모사를 대독하기로 왔습니다만은 오늘 이렇게 뜻을 같이 하시고 또 같은 마음으로 이렇게 모여 주신 게 너무 고맙습니다. 어, 저, 저는 대우 세계경영연구회 사무와 교육 업무를 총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회장님을 최근 십 년 다시 저희가 대우 세계경영연구회를 만들어서 어, 새로운 사업을 시작할 때 뵙고서 약 십여 년간 옆에서 쭉 직접 뵙고 또 지시도 받고 일을 했던 입장에서 오늘 드리는 말씀도 남다르게 저는 기회를 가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장병주 회장, 장병주 회장께서 같이 하지 못해 미안하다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고맙다는 말씀도 잊지 않으셨습니다. 며칠 전에 정희자 회장님께도 만났을 때 가족들과 같이 감사드린다고 전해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준비된 원고를 가지고 읽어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회장님께서 떠나신 지 일 년이 훌쩍 지났습니다. 일 년 전 오늘에는 환한 웃음으로 친히 맞아주셨는데 오늘은 영정속 회장님의 넉넉한 미소만 확인하게 되니 무척 아쉽습니다. 어제는 태안의 회장님 선영에서 대우재단과 대우학원, 대우인회, 대우세계경영연구회, 고등기술연구원 몇몇만 모여 삼십오만 대우가족의 이름, 어, 마음으로 인사를 드렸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회장님과 대우조선의 인연이 있는 거제 지역의 유지들이 사단법인 김우중 기념사업회를 결성하고 추모식을 가지는 자리입니다. 거제 지역에 남기신 큰 발자국을 따라 기꺼이 회장님의 유지를 받들겠다는 소중한 모임입니다. 어, 막상 회장님을 보내드리고 나니 외롭고 답답할 때마다 회장님의 잘 될 거야 라는 한마디 말씀이 너무 그립습니다. 단 하루도 여유 있는 삶을 사신 적 없는 회장님께 기쁘고 즐거운 일보다는 어려운 문제만 들고 해답 주시기를 기대했습니다. 회장님 죄송합니다. 생전에 짐만 되어드린 것 같아 정말 송구합니다. 하지만 저희 대우가족은 회장님과 함께한 시간이 너무 행복했습니다. 열사의 땅 아프리카 오지와 높은 문턱의 선진시장을 넘나들고 조선해양, 자동차 등, 자동차 등 산업 현장과 지역사회의 교육, 의료, 복지 등의 손길을 내밀 때도 회장님께서 친히 이끌어 주셨기에 힘든 줄을 몰랐습니다. 그저 회장님의 큰 걸음을 쫓아 달려간 것뿐인데 기적 같은 성과가 뒤따랐고 뿌듯한 성취감에 잠 못 이룬 날이 하루 이틀이 아니었습니다.
회장님 정말 고맙습니다. 어, 지난 날들을 돌이키면서 밤새 정겨운 말씀도 나누고 싶은데 이젠 회장님의 음성을 들을 수 없는 현실이 허망합니다. 오늘 이 자리를 빌어 올해 있었던 큰일 몇 가지를 보고 드리겠습니다. 먼저 회장님께서 여생을 바치신 지와이비엠 사업입니다. 연초부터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대부분의 해외 취업 관련 프로그램이 중단되었습니다만 지와이비엠은 칠월 말 베트남 십 기, 미얀마 칠 기, 인도네시아 육 기, 태국 사 기 과정을 예정대로 개시했습니다. 비록 규모를 반으로 줄이고 교육 방식을 바꾸는 등 어렵게 진행하고 있지만 묵묵히 한 발 한 발 정진해 가고 있습니다. 회장님의 간절한 뜻을 새겨 대우 가족이 주축이 되고 뜻을 같이 하는 지역 유지분들의 협력으로 내년에는 기필코 정상적인 진행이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둘째는 대우재단의 학술사업과 관련한 사항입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도서 오지 사개 병의원 개원에 이어 회장님의 전 재산에 해당하는 이백억 원 출연으로 시작된 학술사업이 올해는 사십 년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대우 학술총서 등 일곱 개 시리즈 발간 규모가 칠백팔십 권에 달할 정도로 학계에서 독보적 입지를 쌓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성과를 토대로 학계에서는 지난 시월 삼십일 대우재단 학술사업 사십 주년 김, 기념 심포지움을 열었습니다. 각 분야별 석학들이 모여 앞으로의 학문 세계 방향과 지식을 새롭게 모색하는 자리였습니다. 기라성 같은 학자들이 이구동성으로 정부보다 한 발 앞선 기초학문 지원에 감사드리고 회장님의 깊은 뜻을 새기는 자리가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회장님의 숭고했던 삶과 정신을 후세에 길이 이어보자는 다양한 노력이 시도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추모식의 자리, 김우중 추모사업회 결성도 그 일환으로 시작된 것으로 압니다. 오늘 오전에는 아주대학교에서 회장님 동상 제막식이 있었고 코로나십구 상황이 진전되면 연세대학교에도 회장님 흉상을 모실 예정입니다. 모두 대학과 동문회의 자체 결정에 의해 학생들에게 회장님의 귀감을, 회장님을 귀감으로 삼고자 하는 취지였습니다. 가족분들이 중심이 되어 회장님의 아포리즘과 추모익을 주요 활동 연보를 엮은 역사는 꿈꾸는 자의 것이다 라는 책자를 발간한 데 이어 오늘부터 회장님께서 걸어오신 길과 어록, 갤러리 등을 집대성한 김우중닷컴 사이트를 오픈합니다. 회장님의 생전그릇에 비할 바는 아니지만 회장님의 크고 작은 인연이 닿는 곳마다 회장님을 추모하고 뜻을 새겨보자는 움직임이 늘어나고 있어 여간 반가운 게 아닙니다.
어, 많은 유지분들과 대우 가족들이 추모의 자리에 참석하기를 희망하였지만 보건위기 상황으로 함께할 수 없음이 무척 안타깝고 아쉬움이 큽니다. 오늘 이 자리를 빌어 다시금 다짐합니다. 앞으로도 회장님의 뜻과 정신이 제대로 전해지도록 노력하고 또 노력하겠습니다. 회장님의 명복을 빌며 이 자리에 함께한 거제 지역 유지분들과 모든 대우 가족의 마음을 모아 삼가 기원드립니다. 회장님 사랑합니다. 장병주 대독 감사합니다.
우리는 소유보다 성 그리고 그렇게 깨끗하게 되고 하니까 재미가 있고 그중에 지금 정부 간에 대화를 하고 있는 다른 나라를 만들겠다는 소명의식으로 가득 찼던 지난 시절 젊은.
흘렀습니다. 새로운 일에 도전장을 던지고 새로운 일을 두려워하지 않으신 당신의 의지를 우리는 그리워합니다. 선구자였던 당신을.